성안의 가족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가정의 달 5월의 첫 주 성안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제 토요일 성안교회 온 성도들은 새성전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미사지구 걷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기도와 함께 세워지는 성안교회 새성전 예배와 성안교회가 품고 복음을 전파해야 할 미사지구를 돌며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안교회 새성전과 미사지구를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일 담임 목사님께서 광주 하남지방 감리사에 취임하십니다. 5월 10일 오후 5시에 H웨딩 컨벤션홀에서 감리사 2취임식을 가집니다. 3부 예배를 대신하여 드리니 성도님들께서는 시간을 꼭 기억하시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5월 10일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청소년부와 청년부가 식사봉사를 합니다. 식사 후 2층에서 부모님들이 함께 즐기시는 효도 코스를 준비하였습니다. 구두 닦기, 안마, 즉석 사진 촬영, 달고나, 추억의 놀이 등으로 효도 코스를 진행합니다. 5월 10일 부모님과 전도 대상자들을 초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